제가 이제 하나님을 믿은 지 6년 정도 되었지만 그렇게 하기까지 45년을 정말 정말 방황을 많이 했거든요. 아시잖아요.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경성가 할 때부터 시작해서 막 아나까나 뭐 골룸 하면서 알잖아요. 태보 막 하고 막 이러면서 조혜련 나는 모든 거를 다 해낼 수 있어, 이런 인생을 살았죠. 그래서 자기개발 파하고 막 스님도 쫓아다니고 막 별의별 거를 다 했는데, 야, 딱 보니까 교회만 안 가고 성경만 안 봤습니다. 그런 저를 하나님이 6년 전에 지금의 이제 제 남편을 이제 통해서 살짝 이제 교회를 한번 가게끔 요렇게, 그 이제 조건이 저보다 2살 어린데 반말을 하길래 제가 존댓말 좀 해줘 그랬더니, 아 그러면은 주일 예배 한 번만 가달라, 한 번이면 존댓말을 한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제 교회를 간 거잖아요. 야, 딱 갔는데 그 전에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다른 종교로 이렇게 갔던 곳하고는 다르게 뭔가 모르게 이렇게 뭐랄까 영적으로 이렇게 홀리한 느낌? 아, 여긴 되게 평안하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되게 이렇게 뭐랄까 되게 경건하고 뭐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도 이제 아, 딱 한 번만 오고 안 올 거니까, 그리고 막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런 생각으로 그냥 앉아 있었죠. 그리고 이제 모자를 딱 눌러 쓰고 저 끝에서 아, 나 알아보면 어떡하지? 하면서 막 아무도 알아보지도 않는데 <laughs> 혼자서 걱정을 하면서 그렇게 쭈삣쭈삣 하면서 있었죠. 그때 성가대가 찬양을 하는데 그때 찬송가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운 거예요. 이게 찬양을 탁 하는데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하는데 쓸데없는 자에서 나 혼자 여기가 너무 아픈 거야. 난 정말 쓸데없는 자야. 삶을 보면은 뭘 해도 맨날 쓸데없는 짓만 하는, 그리고 지금도 쓸데없는 짓만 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막 가슴이 아픈데 거기는 마치 확 찔린 것처럼 너무 괴로운 거예요. 나 혼자 그렇게 느껴. 다른 사람들은 아주 뭐 평안해 보여요. 그러면서 끝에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하는데, 내 모든 형편은 우리 엄마 최복순 씨도 잘 몰라요. 내가 얘기를 다 안 하니까. 근데 주님이 누군데 다 아신다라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찬양, 그 찬송가에 빠져들게 됐죠. 끝에 늘 보호해 주실 것을 확실히 아네 하는데 그냥 마음의 위로가 그날 왔어요. 오늘 이 시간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며칠 동안 이제 기도를 하는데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 방송에 나가는데 뭘 해야 될까요? 노래를 잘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되게 떨립니다. 이게 실시간 방송이 되고 저 또 이제 말 실수도 많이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뭘 전하죠? 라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말씀이 없다.
성경을 읽었으면 좋겠다. 정말 성경에 쓰여진 그대로 내가 정말 1600년 동안 기록한 이 성경을 제대로 안다면, 인간 사용 설명서 요거를 너희가 정말 제대로 매일 밥 먹듯이 읽어낸다면 이렇게 엉망으로 가지 못한다. 지금 사회에 문제되는 그 이단 종교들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잘못된 그런 가르침들이 생길 수가 없다. 그거에 넘어가지 않을 거다. 그것을 얘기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목사님도 아니고 진짜 그냥 조집사인데, 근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얘기할 겁니다. 45에, 그러니까 6년 전에 제가 51살이니까 처음 교회를 갔다 그랬잖아요. 딱 교회를 갔는데, 야, 그때가 출애굽기 32장이었어요. 목사님이 출애굽기 하는데 저는 출애굽기? 처음 들어봤으니까 출애가 뭔데 굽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민수기가 나오길래 아, 최민수, 김민수 이런 사람이 썼나? 막 이러고 막 이렇게 보니까는 누가복음이 나와갖고 이건 누가 볶은 거야? 에베소서 이게 애를 뺀 그런 내용인가? 막 이런 거의 그 수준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잘 들었죠. 전 태어나서 성경에 대한 걸 처음 들었어요. 교회에 가갖고 야, 출애굽기를 보니까 32장 그렇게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어가지고 진짜 그 시내산에 안착시키고 거기서 이제 모세를 만나가지고 십계명 그리고 또 성막에 관한 걸 이렇게 또 하나님이 일일이 다 얘기를 하면서 그거를 또 본인이 이렇게 쓰시고 뭐 이런 광경인데 40일만 기다렸는데 사람들이 40일 못 기다려요. 40일이 그냥 4년 갔나 봐. 그래갖고 형 아론을 꼬셔가지고 저기 올라간 저 시내산 중턱에 올라간 애들은 저 모세도 내려오지도 않고 하는데 어떻게 우리를 저 이끌어준 신을 눈에 보이게 만들어 봐봐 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그리고는 그 앞에서 춤추면서 노는 장면이야. 아, 이게 우리를 이끌어주신 신이다. 이게 그 내용이었어요. 저는 교회 처음 가서 이걸 듣고 이해가 안 가서, 아니 그렇게 이끌어줬다면은 4달도 아니고 4년도 아니고 40일은 솔직히 기다릴 수 있잖아요. 사람들 진짜 의리 없다 이러면서 이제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제 남편이 저는 한 번만 가기로 했는데 이제는 안 올 거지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 번만 더 와볼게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금송아지 사건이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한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 다음 주에 갔잖아요. 야, 해결을 모세가 잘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이끌지 않으실 거면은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세요 하면서 아주 딜을 잘하던데요. 재밌어갖고 그 다음 주도 가고 그 다음 주도 가고 지금까지 다닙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그 다음 날부터 도서관을 갔어요. 성경 읽으려고. 이게 너무 궁금한 거야. 그전에는 불교 쪽인데 막 팔만 대장경 엄청 두껍고 막 그렇거든. 기쁜 소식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성경이 이게 다잖아요. 여기에 뭘 첨가를 안 하잖아. 요것만 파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성경을 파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야, 그런데도 또 읽고 또 읽고 하니까 하나님이 성경을 제대로 가르쳐 주시는 목사님도 만나게 해주시면서 지금 제가 신학대학원 이제 역사신학 박사 과정까지 오게 된 거죠. 근데 남편하고 이제 교회를 다니지 한 3, 4개월 정도 됐을 때 남편이 영접 기도를 집에서 해보자는 거예요. 매주 이제 안 빠지고 교회를 갔으니까. 이제 이 영접 기도를 하는데 남편이 묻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조혜련 성도님 믿습니까? 하는데 대답을 하려고 그러는데 답이 안 나와요. 이게 인정이 안 돼. 오래된 습관에 의해서 인정이 안 돼. 너무 당황하더니 이제 예수님 쪽으로 말을 바꿔서 이게 정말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기 위해 십자가에 매달려 진짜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까지 다 흘리며 돌아가신 예수님의 보혈의 사랑을 조혜련 성도님 믿습니까? 하는데 안 믿어지더라고요. 내가 못 봤으니까 그거 진짜 그랬을까? 막 이런 <laughs> 의심이 들고, 야, 사람이 막판 되니까 그렇게 회까닥 바뀝디다 그래갖고 대답을 못하고 있는데 남편이 그때 요한복음 3장 16절을 읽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조혜련 성도님 믿습니까? 하는데 대답을 못해요. 근데 거기에 말을 살짝 바꿔서 저에게 다가왔어요. 하나님이 혜련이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주신 거야. 그러니까 그를 믿는 혜련이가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삶을 사는 영생을 얻게 되는 거야. 믿는다고 대답해봐 하는데 제가 그냥 그 울음에 네 라고 하면서 고백을 한 거예요. 그때 정말 제 인생에 내가 주인이었던, 그래서 너무 무겁고 버거웠던 그 짐이 툭 떨어져 버리는 느낌이 들었죠. 그러면서 정말 남편하고 부둥켜 안고 30분을 이게 진정한 자유인가 봐. 이제 하나님께 다 맡길게 하면서 엄청 운 적이 있어요.